안녕하세요 여러분. 25시즌 신규 레전드 스패로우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다들 스패로우 궁극기가 사기라고 말이 많은데 더 디테일하게 사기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조물에 100DL씩 들어가는 건 알고 계시죠?
Here comes the sting. Stinger incoming.
그런데 knockdown shield도 구조물 판정인지 knockdown shield에도 100씩 피해를 입히며 knockdown shield가 내려가 있어도 knockdown shield에 피해를 가합니다. 그런데 스팅어 볼트 자체는 구조물 판정이 아닌지 적 스팅어 볼트에는 20의 피해만 들어갑니다. 또한 스팅어 볼트의 기본 체력은 550, 3명이서 때리면 금방 부수겠지만 솔큐면 뭐 답 없는 거고요. 그리고 스패로우의 업그레이드인 대체 모드 업그레이드 시 성능이 절반으로 줄고 3개 연속 발사가 가능한데 체력은 절반이 아닌 400입니다. 그리고 그 체력을 이용해 이런 게 가능하고요.
들어가 있을 거야. 들어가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ultimate skill 촉진제. 패스파인더와 옥테인의 궁극기 2개 업그레이드 후 얼스촉 사용 시 궁 1개 기준으로 궁극기 게이지가 채워지는데
Setting up a zipline. Get ready, it's zipline time.
스패로우는 밴티지 같은 궁 게이지 시스템인지 대체 모드 업그레이드 후 얼스촉 1개당 한 발의 궁극기가 충전됩니다. 스패로우의 자체 체급은 몰라도 궁 체급은 말도 안 되는 수준이 맞으니 많이 사용해주세요.
Firing stinger.